자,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리뷰를 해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원래 전 리뷰를 안 할 생각이었는데 어떤 분들께서 이거 리뷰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하려고 해요. 자, 근데 솔직히 불길한 어둠에 <laughs> 난 이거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, 사실. 근데 요게 요새 뭐 여기다 보석을 박고 뭐 여기다가 사파이어 보석 박고 이걸 뚫어가지고 다이아몬드 보석 박아가지고 행운 아이템으로 쓰는 분들은 은근 많더라고요. 원래 저희가 원래 행운 세팅이 지금 이 세팅이 행운 세팅이거든요. 근데 원래 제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십 이걸 껴서 저 천오백팔에 원래 이거까지 끼면 천오백삼십오가 지금 제 행운인데, 여기다가 이제 원래 여기다가 골든베리 수트 끼고 그 다음에 또 뭐였더라? 원래 이게 아닐 거예요. 아마 행운을 박아놓은 게 따로 있을 건데. 꽃, 꽃돌은 미친년 원래 이름 뭐였지? 플라워펫. 아니, 안 박아놨구나. 원래 여기다가 이제 행운을, 아니, 보석을 박아가지고 쓰거든요, 많이들. 그럼 이러면 이제 집에서 천육백 정도 나오는 거예요. 천육백 정도. 근데 이제 여기서 뭐더라? 이거, 이거를 빼고 이거를 막 끼시던데. 어떻게 하더라? 이렇게 해서 요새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머리를 여기서 행운, 아, 맞다. 그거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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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인보우였나? 네, 이거. 이렇게 끼면 또 행운이 올라요. 천육백십사. 아까 천육백 안 넘었었잖아. 그 이때, 근데 이제 또 여기다가 이제 보석도 박을 수 있으니까 사파이어 보석을 이렇게 추가하면은 이게 사파밖에 안 박히죠. 그럼 사파이어 보석에 행운 달린 게 몇 번이었더라? A였을 거예요. A. 아닌데? A가 아니네요. 없는데? 제가 행운 박힌 게 하나도 없는데요. J래요. J가 없어요. I 다음인데 원래 J 이 점 오짜리 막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거 여기다 다 박고 여기다도 이제 또 박을 수 있잖아. 그럼 얘는 여기 뚫어 또. 이렇게 해서 하나 뚫면 여긴 다이아도 박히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행운 높은 게 다이아가 A였나? 아닌데? A가 뭐 있었잖아. J를 왜 못 얻어요? 여기 있다. G. 이렇게 끼잖아. 그럼 이렇게 껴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끼면 또 오르잖아요. 이렇게. 어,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들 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개인적, 근데 이게 솔직히 빛의 헤어 이런 거, 찬란한 이 세트들이 좋은 게 아니에요. 어, 이거 보시면은 행운 팔십에 판단 최대 경험치가 붙어 있긴 하지만 여기 이렇게 클라 같은 거 보면 팔십삼 퍼센트까지 나오거든요. 여기다가 제가 보석을 이거 박아서 그렇지 얘랑 보석 박는 개수도 하나 다른가?
클라. 아, 똑같잖아요. 이거 봐. 여기다 다 토파즈 박고 여기 다이아 박으면 얘도 똑같거든 사실. 어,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에 대한 리뷰는 솔직히 말하면 할 게 없긴 해. 왜냐면 이 등딱지도 최소 컨트롤. 컨트롤을 누가 써요? 누가 써? 누가 써? 이쁜 건 날개밖에 없어. 날개가 그나마 이쁘지. 신발도 이쁘네. 헤어가 너무 걔 막장급으로 만들어져가지고. <laughs> 솔직히, 솔직히 이거 너무, 너무 잘못 만든 거 아님? 이거 어둠이 더 심각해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실화냐 진짜. 야, 이거는, 이거는 무슨 파격적인 뭐 한다고 해도, 야, 패션쇼에도 뭐 이러고 못 나가겠다. 야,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는. 근데 이거 날개는 디자인 진짜 괜찮아. 좀 큼직큼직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에스에스예요 여러분들. 이게, 이게 하나당 칠십팔 점이에요. <laughs> 이거 칠십육, 사, 오백 점 가까이 나와. 오백 점이 넘네. 아니구나. 팔, 어, 오백 점이 안 넘어. 오백 점은 안 넘고, 오, 한 사백삼십이 점이네. 사삼이, 사삼이. 이 사백삼십이 점이야. 근데 이거 만드는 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생각보다. 여기 오셔가지고 뒤로 넘기고 <laughs> 훈장 하나도 세 개거든요. 얘는, 얘도 세 개예요. 근데 이백 개씩 들어요. 그럼 이백 개 총 천이백 개에다가 훈장 세 개씩 해서 총 열여덟 개. 현질만 하시면 돼요. 누구나 만들 수 있는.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아주 쉬운 아이템. 이게 그리고 이게 보시면 불길한 어둠은 아, 여기가 아닌잖아. 불길한 어둠은 끼시면은 경험치용이에요. 이게 잘 보면은 얘네는 경험치가 사십에 티알 이십이잖아. 이것도 경험치 오십에 티알 삼십, 이건 경험치 칠십에 티알 삼십. 그 다음 빛은 티알이에요. 이건 티알 칠십에 경험치 삼십, 이건 티알 오십에 경험치 삼십, 이거는 티알 사십에 경험치 이십. 그래서 티알 세트, 뭐 티알 많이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아바타에 끼시고 하면 꽤, 꽤 많이 오를걸요. 제가 지금 티알 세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보여주려면 또 한참 걸려가지고 그건 패스하겠지만, 어, 이거 하면은 꽤 많이 오를 거예요. 그리고 뭐 보너스로 티알도 주니까. 헤어는 눈갱이다 진짜. 미안해요. 내가 만든 건 아니니까. <laughs> 근데 사실 솔직히 이걸 리뷰를 어떤 분이 해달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긴 한데, 나도 지금 이걸 내가 왜 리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 솔직히 이거는 컬렉션 빼고는 한마디로 잡템인데? <laughs> <laughs> 아니, 이거는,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, 말 그대로 전혀 쓰잘데기가 없는 그냥 잡템이야. 아, 다른 캐릭이 껴달라. 누구? 누구한테 껴줄까요? 누구? 디앤디? 어, 이쁜데? 연예인인 줄? 나르시스? <laughs> 실화냐? 어? 야, 얘는 안 보여서 괜찮아. 얘는 안 보여서 괜찮은데? 어, 얘는 안 보여서 괜찮은데? 어, 약간 그 느낌 아니에요? 그? 디오니소스님. 그 느낌 아님? 디오니소스님 그 느낌인데? <laughs> 괜찮긴 개뿔이. 예. 뭐 어떻게든 포장하잖아. 지금 뒷수습 하잖아. 조용히 좀 해봐요. 뭐라는 거야. 지금 어떻게, 어떻게 디스 좀 해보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. 어, 얘네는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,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좀 낫다. 어, 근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좀 괜찮긴 한데, 그래도 좀 별로긴 해. 다른 애, 애들에 비해서는 좀, 시오 미오가, 어, 어, 미, 시오는 굉장히 별론데? 미오는 좀 그나마? 루시, 오액, 오공이. 어? 어, 지- <laughs> 야, 이거 어딘가 모르게 약간 신들 같지 않음? 그, 그 뭐지? 그 올림포스 신들 중에 누구 한 명 이런 사람 있을 것 같지 않아? 근데 이거는 베라가 못 살리면 원래 모든 캐릭이 망한 거야. 망했네. <laughs> 망했네. 라면 같아. 이 베라가 못 살리면 게임 끝났지. 이거 어떻게 살려요? 올 흰색으로 도배를 해보라고 해서 내가 흰색으로 해볼게. 이것도 흰색이야. 어, 너무 이쁘다. 신부가 이러고 나타나면 진짜 신랑이 도망가겠다. 야, 신부가 진짜 이 머리하고 나타나면은 나 같으면 헤어져. 미쳤니 얘랑 결혼하게. 흰색 팬, 달의 여신. 아니 뭐 어울리는 것도 없어. 옷이 하나도 안 어울려.
아니, 이쁘지가 않아. 머리 보기 싫어. <laughs> 야, 생긴 거 싫어하냐, 씨. 아, 저 하루 진짜 젖같게 생겼다, 진짜. <laughs> 아니, 야, 얘 싫, 얘 싫어하냐? 얘 진짜 어디서 본 거야? 진짜 개못생겼는데, 이거는? 아니, 하루 앵간치 잘 꾸미면 이쁜데? 눈이 좀 잘, <laughs> 스토커, 스토커님이네, 씨. <laughs> 어, 잠깐만. 스, 스토커 사진 있나? 있을 건데, 어디? 아씨, 얘네들 무슨 사진으로 삼백 개를 도배해놨어. 아니요, 스토커 얼굴 합성이 아니고, 스토커 사진이 있는데, 눈이 좀 비슷하게 생겼을 것 같아가지고. 기다려봐. 이거 찾, 찾아볼게, 내가. 금방 나올 거예요. 왜, 아, 여기 있다. 어? 어, 약간 비슷한데. <laughs> 아, 어, 꾸루잼. 어, 잠깐만. 아벨이 살릴 수도 있어, 여러분. 여러분, 아벨이 살릴 수도 있어. 아벨. 자, 삼, 이, 일, 핫. <laughs> 이건, 아, 이건 안 돼. 이건 안 된 거야. 야, 이건 안 된 거야. 이거는 어떤 캐릭터도 못 살려. 이건 안 되겠다. 이거는, <laughs> 이건 답이 없어요. 리뷰 포기. <laughs> 이건 안 될 것 같아. 야, 야, 아벨한테 이 정도면은 다른 애들은 씨빠한 거지. 아델이, 아벨이 진짜 어느 머리를 해도 앵간에 다 잘생겼는데. 야, 이런 머리를, 어, 호랭이다님 감사합니다.
호랭이다님 열 개 다줘 더줘 또 줘.
이런 머리를 했는데 못 살리네, 이것도. <laughs> 어, 웬만큼 그래도 많이 살려요, 얘가. 얘가 그래도 웬만한 거 많이 살리는데, 아, 저 머리 좀 심했다. 안 될 것 같아요, 저거는. 아, 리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리뷰 끝.